서버 없이 쓰는 서버, 파이어베이스, 구글의 Cloud Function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몇 개의 재밌고 중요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Cloud Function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걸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Cloud Function을 소개하는 documentation으로 왔어요. 이게 공식적인 documentation이죠. firebase dot google dot com의 docs 밑에 있는 functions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Cloud Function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Cloud Function은 어, serverless framework 중에 대표적인 제품 중에 하나예요. 어, 구글이 cloud를 중심으로 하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좀 나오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제품이고 굉장히 강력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나 모바일을 개발하는 경우에는 뭐 아이오에스든 안드로이드든 아니면 web app이 됐든 뭐 C 플러스 플러스나 유니티까지도 마찬가지고 frontend와 backend로 이제 나눠서 단순하게 구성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backend를 as a service 해갖고 뒤에 어떤 구성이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냥 서비스에만 집중하겠다. 그러니까 무슨 서버를 설치하고 그리고 또 데이터베이스를 설치하고 이런 것과 상관없이 서비스만 제공해주는 어, 인프라라든지 이런 거 걱정 없이 하는 그런 좀 advanced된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Node.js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javascript 또는 TypeScript로 코드를 이제 만들어서 구글 cloud에다가 프로그램을 이제 stored, 저장해 두는 거죠. 예전에 stored procedure와 같은 그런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장점을 얘기하냐 하면은 일단 파이어베이스의 플랫폼과 아주 강력하게 integrate 돼 있어요. 파이어베이스의 어, authentication 같은 것, 그 다음에 real-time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아니면은 Firestore 같은 데이터베이스 또는 다양한 기능들과의 어, 연동이 돼 있고 같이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큰 장점이죠. 말씀드린 대로 서버라든지 아니면은 뭐 네트워크 같은 것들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 없이 저희는 javascript 또는 TypeScript 된 코드를 이용해 갖고 비즈니스 logic에만 신경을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scale up 하는 것도 알아서 해주니까 굉장히 편하고 저렴하고 경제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안적인 요소를 신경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어, 모바일 앱에서는 call하는 것만 하고 뒤에서 비즈니스 logic 같은 것들은 어, 저희가 뭐 저희의 intellectual property 저작권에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이런 비즈니스 룰 같은 것들은 뒤에다 숨기는데 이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마법 박스 같은 거죠. 이제 call하면 거기서 답만 주는 겁니다.
자, 어떻게 만드냐면 먼저 Cloud Function을 만들어요. 역시 이것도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파이어베이스의 씨엘아이를 통해서 Cloud Function을 이제 만듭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Node.js에 있는 javascript를 기반으로 해서 사용할 거고요. 뭐 TypeScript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write functions를 하고 그리고 테스트를 한 다음에 그리고 deploy 하고 그 다음에 모니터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저희는 하나하나씩 하면서 직접 따라 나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할지 한번 볼게요. 여기선 대표적인 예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똑같이 하진 않고요. 여기서 있는 내용들을 응용해서 좀 더 재밌는 내용들을 포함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할 내용은 이 개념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어, 사용자가 팔로워가 생기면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은 페이스북처럼 팔로워가 생기면 그게 저장되면서 그 function에 의해서 에프씨엠이라고 해서 파이어베이스의 cloud messaging 서비스를 이용해서 앱이나 웹에서 new message가 오는 걸 이제 만들어주는 예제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진화된 걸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 범용적으로 사이트라든지 모바일 앱에서 회원을 가입하면 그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Cloud Function이 모니터링 하다가 이거를 에프씨엠은 파이어베이스의 local의 메신저잖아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범용적으로 쓰는 메일로 보내주는 것들. 재밌겠죠. 그래서 어, 회원가입 축하하는 메일을 보내주는 걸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만들 프로젝트는 역시 회원을 가입하게 되면 사진 정보를 입력받잖아요. 클라이언트에서 뭐 얼마 이상 되는 사진은 못 올립니다. 뭐 일 메가 이상 되는 사진은 못 올립니다 하면은 또 이게 주저하게 되잖아요. 그 왜냐하면 사진을 또 가공해야 되니까요. 아무 사진이나 뭐 오 메가든 십 메가든 이런 사진을 올리면 저희가 알아서 이게 자동으로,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그 자동으로 그것을 이백에 이백 사이즈 한 십 케이 정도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서 그걸 저장하고 그거를 계정 정보에 연계해 갖고 모바일 앱에서 보여주는 것까지 저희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내용들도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Ionic 앱을 통해서 모바일에서 보여주는 것까지 이제 이런 걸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third party integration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제가 요즘 많이 하고 있는 머신러닝 관련돼서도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머신러닝의 그 Cloud Vision 에이피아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를 보고 그 이미지의 해시태그를 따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레이블이라고 하는데 이 이미지와 관련된 내용들이 어떤 거다라는 것을 머신러닝이 찾아주는데 그걸 저희가 뭐 파이썬이나 코드를 만드는 게 아니고 구글이 만들어주는 cloud 에이피아이를 이용해 갖고 그걸 갖고 해시태그를 만들어주는 것. 저희가 사진을 등록하면 저희 디비에 들어가고 그 내용이 third party 다른, 여기는 GitHub를 얘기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프라는 결제를 이용할 때도 써요. 그래서 걷다가 보내주면 여기서 예제에서는 Cloud Vision에다가 보내주면 얘가 막 처리를 해요. 그 다음에 그 결과값을 저희한테 주면 그걸 갖고 있다가 그걸 갖고 다른 액션을 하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에 GitHub나 스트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걸릴지 모르잖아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겠지만 거기서 이제 처리하는 동안에 저희가 기다렸다가 이게 webhook이라든 방식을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비동기 방식, 어, promise를 이용해서 그 결과값을 받아서 거기에서 받아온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해시태그, 어, 태그들, 어, 그 레이블 값들을 이제 받아서 사진에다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표시하는 아주 신선한 내용이에요. 제가 이제 창작해서 만든 내용인데 나중에 머신러닝 공부랑도 어, 많이 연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할 거는 뭐냐면 음, 범용적인 건데 저희가 웹을 웹이나 앱을 만들다 보면은 외부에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REST 방식을 이용해서 하는데 그때 에이치티티피를 이용해서 어, 저희가 메일을 보낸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예약을 하면 뭐 예를 들어서 피자 가게 같은 데서 예약을 하면 그거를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는 것. Third party tool을 이용해서 그걸 어떻게 에이치티티피를 이용해 파이어베이스 내부에 있는 trigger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외부에서 이렇게 call을 해갖고 다른 클라이언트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이 많은 것을 제 이제 새로운 과정에서 직접 예제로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이 예제는 그냥 사실 교육용이라고 하기에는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프로젝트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coughs> 그럼 처음 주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 주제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회원을 가입하면 Cloud Function이 보고 있다가 이메일을 보내주는 내용들 잠깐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여기서 이제 실행을 해서 이제 어, 이메일까지 오는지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메일을 누를게요. 다시 create 하고 gmail 닷 컴을 하고 패스워드는 제가 아무자나 정하는데 파이어베이스는 여섯 자 이상을 쓰게 돼 있어요. 여기서는 안 걸리지만 파이어베이스에서 이제 여섯 자 이하를 쓰면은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제 이름을 그냥 넣을게요. 조나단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create account를 누르게 되면 이제 제 이메일로 가요. 이제 진짜 이메일이 오는지 제 모바일 폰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create account를 하면 자, 이제 create 됐습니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real-time 데이터베이스에 이렇게 생성이 됐죠. 새로 생성이 됐고 authentication에도 보면은 이렇게 새로 어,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생성이 됐고 이제 제 모바일 폰에서 보면 이제 메일이 왔어요. 아, me 하고 왔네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 메일이 왔어요. 메일을 보면은 지금 시간에 Hi 조나단 서 하고 조나단 서라고 제가 이름을 넣었기 때문에 Welcome to Creaple하고 이름과 이메일과 UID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어떠셨습니까? 내용 재밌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 프로젝트부터 하나하나씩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